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 마음의 창을 여는 시간, 찬양으로 따뜻하게 다가가는 시간, Amazing Grace 진행의 최명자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함박 내린 눈과 함께 어떻게 지내셨나요? 1월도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말이죠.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가 <laughs> 네, 처음에는 이러다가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3, 4개월이 지났네. 어머, 끝나겠지. 1년이 더 간다. 작년에는 이렇게 우왕좌왕 보낸 것 같은데요. 아주 힘들면서도 올해는 함께 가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좀 받아들이는 분위기로 가는 듯 싶어요. 이쯤 되면 잘 견뎌야 하고 끝까지 살아남아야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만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온 가족이 온 나라가 그래야겠죠? 네, 여기 마음의 기둥을 세우는 말씀, 마음의 근력을 든든히 하는 말씀, 마태 5장 3절 드려볼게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어요. 당신의 마음이 가난하다면 하늘나라가 당신의 것입니다. 오늘의 행복선언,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가난이란 마음과 영혼이 결핍한 상태를 말한대요. 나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존재이고 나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를 고백하는 사람. 그런 고백이 있는 사람은요, 죽어도 천국 가지만 이 땅에 살면서도 천국을 산다는 거예요. 주님 대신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매일매일의 삶에서 누리고 경험한다는 거죠. 이것은 경제가 무너졌을 때에도, 건강을 상실했을 때에도, 믿었던 사람이 배신했을 때에도, 사랑하는 사람이 곁을 떠났을 때에도, 자신의 연약한 모습과 추한 모습을 보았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 더욱 나의 마음과 영혼이 가난해지고 가난해진 만큼 더욱 크게 다가오는 주의 평안과 그분의 안식, 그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음이 가난한 자의 모습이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해보는 아침입니다. 주님, 나의 마음과 영혼을 더욱 가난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없이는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호산나 싱어스가 노래해요. 목마른 사슴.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분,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목사님의 설교 속에서 영혼과 마음이 가난해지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삶에서 절제가 가장 필요하대요. 네, 사고 먹고 누리는 것이 다 자유하지만 그러나 모든 면에서 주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 진리 때문에 그 무언가를 절제해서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그곳에서 진리이신 예수님이 드러나고 높임을 받으시게 하는 그런 절제 말이에요. 네. 또 하나는 겸손을 말씀하셨네요. 행복은 외부에 있지 않고 내면에 있잖아요. 또 행복은 환경에 있지 않다고 그래요. 마음에 있어요. 네. 그 마음에 겸허한 마음을 입히는 거죠. 주님, 주님 없이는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순수한 신앙 고백이 우리를 더 겸손하게 만들 것 같아요. 이웃을 세우는 절제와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영혼을 넉넉히 채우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랄게요. Amazing Grace 진행의 최명자였습니다.